예수복음 백이 편 오 장 목적을 가진 잠재력의 우위에 대해서 함께 나누겠습니다. 권사님 먼저 읽어주시겠습니다.
오, 목적을 가진 잠재력의 우위. 믿는다는 사실의 확립이 믿어지는 대상의 사실 확립과 같지 않지만 단순한 생명에서 인격, 고유성의 상태로 진화하는 진보는 처음부터 인격, 고유성의 잠재력이 존재한다는 사실을 입증합니다.
그리고 시간의 우주들에서는 잠재력이 언제나 현실성보다 우위입니다. 진화하는 우주에서 잠재력은 앞으로 되돌아, 되어갈 모습이며 앞으로 되어갈 모습은 신의 목적에 따른 명령이 펼쳐지는 것입니다.
네, 예. 우리들이 현재 잠재력을 가지고 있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는 내용입니다. 이 잠재력을 가지고 있으니까 잠재력이 앞으로 이제 계속 그 펼쳐지면서 드러나는 과정이 진화의 과정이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근데 우리가 지금 살고 있는 이 우주 자체가 진화하고 있잖아요. 육체, 그 물리적으로도 진화하고 있지만 정신적으로도 진화하고 있고 내면적으로도 계속 진화하고 있는데, 그 잠재력이다 이렇게 말을 할 때는 잠재력이 counterpart, 짝이 되는 이제 반대 그 쪽의 얘기 현실성이다 이렇게 표현할 수 있습니다. 현실의 모습과 잠재력은 아직 안 드러난 모습이죠. 그러면은 현실성은 지금 현재 드러나고 있는 모습이고 잠재력은 아직 드러나고 있지 않지만 앞으로 계속 드러날 것이 잠재력이라고 표현할 수가 있는데, 그 앞으로 계속 드러날 잠재력이 현실의 현재 눈에 보이는 현실성보다 언제든지 우위에 있다, 우세하다, 지배적이다, 더 높다, 더 크다, 더 온전하다 이렇게 표현할 수 있습니다. 그러면 그 잠재력은 무엇을 가진 것이냐? 목적을 가지고 있다 이렇게 얘기하고 있습니다. 목적을 가지고 있다는 것은 하나님의 목적을 말하는 것이고, 하나님이 하나님의 목적과 하나님의 계획을 실현시키기 위해서 인간들에게 또 아니면은 진화생물에게 우리들에게 잠재력을 부어줬고, 그 잠재력이 하나씩 둘씩 계속 펼쳐지는 그런 과정이 진화의 과정이다 이렇게 얘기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잠재력은 어떻게 보면은 미래에 되어져 갈 모습들이 바로 잠재력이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이런 것들이 우위에 있기 때문에 현실적인 것들은 사실은 과거나 현실에 그쳐버리지만 잠재력은 앞으로 계속 끊임없이 펼쳐질 미래의 것들이고 그런 것들은 하나님의 계획에 따라서 하나님의 목적에 따라서 펼쳐져 나갈 것이다 라고 하는 그런 내용이 글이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믿는다는 사실의 확립. 이건 현재 그 믿는다는 사실의 확립이라고 나는 믿어 라고 이제 진화 종교에 대한 그런 부분이라고 볼 수가 있고요. 믿는다는 사실 이렇게 있지만 그 뭘 믿고 있느냐, 그 믿어지는 대상, 하나님이죠. 믿어지는 대상이 진짜로 실제로 존재하는가? 라는 것과는 같지 않다라는 것이죠. 그렇죠. 우리가 믿는다는 것과 진짜 믿음이 대상이신 하나님이 존재한다는 사실은 똑같은 말은 아닌 거예요. 그렇지만 우리가 한 가지 분명히 알 수 있는 것은 우리 인간이 <clears throat> 단순한 생명에서 시작하잖아요. 그 오억 오천만 년 전에 생명 운반자가 지구에 세 군데다 생명을 심었다가 하나는 없어지고 두 개가 이제 융합해가지고 그때부터 생명이 발전해서 그 뭐 식물성 플랑크톤 그, 그 이전부터 시작해가지고 동물성으로 그다음에 계속 진화의 과정을 거치는데 결국은 인간이 나타나잖아요. 이 단순한 생명으로부터 인격 고유성을 가진 상태로 계속 진화하고 진보했다. 지금 우리가 그걸 겪어왔잖아요. 그렇게 계속 진화하는 진보 가운데 있었는데 그런 것은 처음에, 처음에, 처음부터 그 단순한 생명이라고 하는 게 처음부터 인격 고유성이 될 잠재력이 그 안에 존재하고 있다라는 사실을 입증한다라는 얘기입니다. 그러니까 단순한 생명이지만 현실성으로 볼 땐 단순한 생명이 나타났고 그 안에 잠재력은 아직 인격 고유성으로 드러날 잠재력은 가지고 나중에 드러난 거죠. 그러니까 현실적으로는 아 이거는 식물성 플랑크톤이네 하고 끝나버릴 수 있는데 잠재력은 나중에 잠재력이 인격을 가진 그런 고유성을 가진 존재로 나중에 드러났단 말이죠. 그렇다면은 이 진화의 과정 속에는 언제든지 잠재력이 더 큰 우위에 있다. 이 사실을 붙들어야 된다라는 얘기입니다. 그래서 시간의 우주, 우주들에서는 지금 우리가 살고 있는 지금 우리 행성에 있고 그다음에 이제 이제 행성 단계에서 그다음에 이제 모론차 일, 이, 삼 단계, 그다음에 영의 일, 이, 삼 단계까지 있는데 그게 이제 초우주란 말이에요. 이 초우주까지도 시간의 우주들에 속해요. 시간의 우주들에서는 계속 진화하고 있다, 진보하고 있다 이렇게 볼 수가 있고요. 이런 시간의 우주들에서는 잠재력이 언제나 현실성보다 우위다 이렇게 얘기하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중앙우주인 하보나로 가면은 이제 시간을 초월하는 곳이고 천국 가면은 시간도 공간도 없는 곳이지만 시간의 우주들에서는 잠재력이 시간에 따라서 드러나기 때문에 잠재력이 언제나 현실성보다 우위에 있다 이 얘기를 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시간의 우주들은 진화하는 우주라고 볼 수가 있고요. 이 진화하는 우주에서 잠재력이 뭐냐? 앞으로 되어갈 모습이 잠재력이다.
그러면 그 잠재력이 어떻게 다 무엇이라고 표현할 수 있는가? 앞으로 그렇게 되어갈 모습, 바로 잠재력은 신의 목적에 따라, 신의 목적에 따른 명령이 쫙 이렇게 앞으로 펼쳐지는 것, 그것이 잠재력이 드러나는 모습이다. 얘기를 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다음에 우리 사모님이 들어주시겠습니다.
이와 같은 목적을 가진 우위는 원시적 동물의 두려움이 하나님에 대해 끊임없이 깊어지는 경외심으로 그리고 우주에 대해 증가하는 감탄으로 승화될 때 마음의 관념적 진화에서도 나타납니다.
네.
원시인은 신앙보다 종교적 두려움이 더 많았고 이런 비겁한 두려움이 영적 실체를 믿는 살아있는 신앙으로 바뀔 때 마음의 현실성보다 영적 잠재력이 우위에 있음이 증명됩니다.
사님.
저희는 진화 종교를 심리학적으로 해석할 수 있지만 영적 기원을 가진 개인적 종교 체험은 심리학적으로 해석할 수 없습니다.
네, 그래서 이와 같은 이렇게 똑같은 그러한 하나님의 어떤 그런 그 목적을 가지고 잠재력이 부어져 가지고 이러한 시간의 그 우주들, 진화하는 우주에서 살고 있는 이러한 하나님의 목적을 가지고 있는 그 잠재력이 가지고 있는 우위성, 그, 그것이 더 세다라는 것이죠. 우위는 이제 어떻게 드러나냐? 원시적 동물의 두려움. 원시인들은 이제 두려움을 가지고 살잖아요. 우주를, 자연을 해석할 수 없으니까 제사를 드려가지고 나한테 이 두려움이 임하면 안 되는데 라고 이제 희생제사를 드리고 했던 것들이 바로 원시적인 동물성을 가지고 있는 두려움이거든요. 근데 두려움이, 두려움을 깊이 이제 이렇게 진보하는 과정을 통해서 바뀌어지는 거예요. 뭘로 바뀌어지는가? 하나님에 대해서 끊임없이 깊어지는 경외심으로 바뀌어요. 그러니까 진화 종교는 동물적인 두려움으로 막 부들부들 떨잖아요. 그래서 뭐 예수님까지도 바치고 뭐 이렇게 하는 정도인데, 그게 이제 계시 종교로 넘어와 버리면은 하나님 아버지에 대한 사랑의 아버지에 대한 감사로 바뀌는 거죠. 그래서 하나님에 대해 끊임없이 깊어지는 경외심으로 바뀌기도 하고, 우주에 대해서 아, 우주가 우리를 해치는 게 아니라 우주에 대해서 점점점 증가하는 감탄으로 승화됩니다. 두려움이 경외심으로 승화되고 두려움이 감탄으로 승화되는 그런 상태에 있는 우리 자신을 볼 때, 아, 진짜로 잠재력이 우위네.
잠재력이 똑같은 목적을 가지고 잠재력이 현실성보다 훨씬 더 높은 단, 높은 수준에 있네 라고 하는 이런 마음이 관념적, 관념적 진화에서도 나타납니다. 그러니까 잠재력의 우위는 물리적으로만 나타나는 것이 아니라 마음이 관념적인 진화에서도 여전히 똑같이 잠재력이 우위에 있다. 이 얘기를 하고 있는 것입니다. 원시인들은 신앙보다는 종교적 두려움이 더 많았다. 동물적인 두려움이라는 건 동물이 뇌에서는 공포적인 본능에 반응하는 거거든요. 그런데 공포를 분석하여서 우주 질서를 파악하고 하나님에 대한 경외심과 우주에 대한 경탄으로 관념이 발전하는 그런 관념적 진화를 거쳐서, 그러니까 본능이라는 것이 관념화를 통해서 지성과 영성으로 넘어갔죠. 이제 그런 단계로 넘어가서 넘어가다 보니까 이제 넘어가기 직전에 원시인들은 종교적 두려움이 신앙보다 많았, 많았고, 그랬지만 이러한 비겁한 동물적인 두려움이 이제 이러한 어떤 잠재력이 드러나면서 바뀌는 거예요. 뭘로 바뀌냐? 영적인 실체를 믿는 살아있는 신앙으로 바뀌었습니다. 두려움이 신앙으로 바뀌었어요. 그럴 때 마음이 현실성보다 영적인 잠재력이 마음이 마음보다 우위에 있음이 증명된다. 이 얘기를 하고 있는 것이죠. 그러니까 두려움이 신앙으로 바뀔 때, 아, 현재 드러난 마음의 상태보다 그 안에 있는 영적인 잠재성, 잠재력이 마음의 현실성보다 훨씬 더 우위에 있다라는 것이 또 그렇게 증명된다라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물리적인 그러한 잠재력의 우위성, 또 어떤 마음의 관념적인 진화에서의 그런 잠재력의 우위성, 이런 것을 분명히 얘기해주고 있는 것입니다. 그리고 너희는 진화 종교를 심리학적으로 해석할 수 있지만, 진화 종교가 바로 원시 종교, 문명 종교가 다 해당되는데 이 진화 종교를 심리학적으로 해석할 수 있습니다. 설명할 수도 있어요. 그렇지만 진짜 계시 종교인 영, 계시 종교는 영적인 교훈을 가졌잖아요. 그러니까 영적인 교훈을 가진 개인적인 종교 체험은 심리학적으로 해석해낼 수 없다. 이런 것들이죠. 심리학적이라는 것은 이제 인간이 논리 가지고 해석하는 거니까 그런 것 가지고 진화 종교는 해석할 수 있는데 계시 종교는 해석해낼 수 없다. 왜냐하면 계시 종교는 영적 교훈을 가진 더 안쪽에 있는 더 깊은 영적인 잠재력의 근거를 두고 있기 때문에 그거는 그거보다 훨씬 피상적인 심리학적으로는 해석해낼 수 있는 것이 아니다. 이 얘기를 지금 하고 있습니다. 다음에 누구시죠?
인간 도덕성은 가치를 알아볼 수도 있지만 종교만이 그런 가치를 보존하고 고양하며 영적으로 만들 수 있습니다.
그러나 그런 작용에도 불구하고 종교는 감정이 이입된 도덕성 그 이상입니다.
종교와 도덕의 관계는 사랑과 의무, 아들됨과 종됨, 본질과 실체의 관계와 같습니다. 도덕생은 도덕은 전능한 통제자, 섬겨야 할 신을 드러냅니다.
종교는 사랑이 넘치는 아버지, 경배와 사랑을 받을 하느님을 드러냅니다. 그리고 이 또한 종교의 영적 잠재력이 진화적 도덕의 의무라는 현실성보다 우세하기 때문입니다.
네. 그 인간이 가지고 있는 도덕성으로 도, 도덕성이라는 게 옳고 그름을 판단하는 기준이잖아요. 그게 이제 도덕성인데 그 인간이 도덕성으로 가치를 알아볼 수도 있다. 그렇지만 가치를 알아보는 것에 그치는 게 인간의 도덕성이고 종교는 그러한 가치들을 보존하기도 하고 고향 더 높이 그렇게 이제 그렇게 고양시키기도 하고 영적으로도 만들 수 있는 것은 종교만이 가능하다라는 것을 말하고 있습니다. 도덕성 가지고는 불가능하다라는 것을 말하는 거죠. 그러니까 인간의 도덕성은 어떻게 보면은 그 마음의 현실성에 해당되는 거고요. 종교라는 것은 영적인 잠재력에 해당되는 겁니다. 그러니까 도덕성 가지고는 알아볼 수는 있지만 그거를 가치를 영적으로 만드는 일은 불가능하다. 종교만이 그 가치를 보존하고 고양시키고 영적으로 만들 수 있다라는 것입니다. 그러나 그런 작용에도 불구하고 종교는 감정이 이입된 도덕성 이상입니다. 사람들이 종교를 어떻게 착각을 하냐면은 이제 도덕성에다가 도덕성이라는 것은 옳고 그름을 판단하는 건데 이 도덕성은 이제 객관적인 건데요. 거기, 거기다 감정을 이입시켜 버려요. 그러면은 사람이 그거를 종교라고 착각을 합니다. 도덕성에다가 감정을 이입한 것을 보통 사람들은 이제 대부분 종교로 착각을 하는데 그렇지 않다. 진짜 종교는, 계시 종교는 감정이 이입된 도덕성 그 이상이다. 그러니까 진화 종교에서는 그런 경우가 많거든요. 감정이 이입된 도덕성을 종교로 착각을 하는데 계시 종교는 안 그래요. 그래서 감정이 이입된 도덕성 그 이상이 바로 종교다. 이렇게 얘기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종교와 도덕의 관계는, 종교는 영적인 잠재력이고요. 도덕은 마음의 현실성을 말하는 겁니다. 종교가 훨씬 우위에 있죠. 예. 그러니까 종교와 도덕의 관계는 사랑과 의무의 관계와 같다. 똑같이 행동을 하는데 이 현실적인 마음의 현실성으로 하는 거는 의무감에 책임감에 하는 거고, 그 영적인 잠재력으로는 사랑으로 행한다 라는 거예요. 겉으로 볼 때는 똑같은 것 같은데 동기와 그 상태가 다른 거예요. 하나는 사랑으로 행하는 거고 하나는 의무감으로 행하는 것이고. 그리고 종교와 도덕과 관계는 또 아들됨과 종됨과의 관계와 같다. 이 얘기는 뭐냐면은 종됐다는 것은 노예 상태인 거죠. 하나님의 백성인 거예요. 노예 상태, 말 안 들으면 신하니까 말 안 들으면 처벌할 수도 있고 그런 종이니까 무조건 해야만 되는 건데, 아들되면 자유를 가지고 있는 자발적으로 사랑해서 존경해서 하고 싶어서 하는 거거든요. 노예 상태가 아닌 거예요. 자유인으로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종교와 도덕의 관계는 잠재성과 현실성의 관계는 사랑과 의무의 관계와 같고, 아들됨과 종됨의 관계와 같고, 또 한 가지 본질과 실체의 관계와 같다. 본질은 진짜 그 안에는 핵심 그 내용이고 실체는 겉으로 드러난 그런 모습이다. 이렇게 표현할 수 있다. 본질은 진짜 본질이고 여기서 말하는 실체는 이제 본질이 음영이 된 그림자, 이런 과 이런 관계와 같다. 이렇게 얘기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도덕은 전능한 통제자, 진화 종교에서는 전능한 통, 통제자, 막 그냥 무섭고 두렵고 전지하고 전능하고 그래서 인간을 말 안 들으면 혼내는 심판자, 그런 의미를 가지고 있는 전능한 통제자, 어떤 신이냐? 섬겨야 될 신을 드러냅니다. 그러니까 무섭고 두렵고 종노릇해야 되고 그리고 무조건 해야만 되는 거죠. 노예, 노, 노예처럼 그렇게 책임감으로 해야 되는 게 도덕인데, 종교는 이 도덕은 그러니까 그 마음의 현실성을 말하고, 이제 영적인 잠재력에 해당되는 종교는 사랑이 넘치는 아버지, 종교의 신은 사랑이 넘치는 아버지, 여기는 이제 계시 종교를 말하는 것이죠. 그러니까 사랑이 넘치는 아버지를 드러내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경배와 사랑을 받은, 받을 하나님을 드러내는 게 종교다. 이렇게 얘기하는 것이죠. 여긴 정말 이제 자유인으로서 자발적으로 하고 싶어서 할 마음이 생겨서 그렇게 하는 거거든요. 그렇게 다 쏟을 수가 있는 거예요. 헌신과 사랑을 받을 하나님을 드러내는 게 종교다. 이 또한 종교가 가지고 있는 영적인 잠재력이 진화적인 도덕의 의무라는 현실성보다 우세하기 때문이다. 물리적으로도 영적인 잠재력이 또 마음이 진화해서도 잠재력이 훨씬 우위에 있고 이러한 종교 영역에서도 영적인 잠재력이 진화 도, 도덕의 의무라는 현실성보다 훨씬 우세하다. 그래서 잠재력이 더 우세하다. 목적에 따라 가지고 있는 목적에 따른 잠재성의 우위에 대한 얘기를 마쳤습니다.